할렐루야. 2025년 6월 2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성도들을 찾아가는 말씀, 오늘 말씀은 민수기 4장입니다. 보잘것없고 부담스러운 일의 위대함. 오늘 말씀은 민수기 4장 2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작아 보여도 하나님 앞에 위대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느낍니다. 내가 하는 일은 보잘것없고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 보이네. 혹은 왜 나에게는 이렇게 부담스러운 일만 맡겨질까? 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민수기 4장의 말씀은 그 생각에 하나님의 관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에게 맡기신 일은 언뜻 보기에 고되고 힘든 일처럼 보이지만 그 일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운반하는 사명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도 맡기신 일, 오늘 우리가 맡기신 사명, 그 자체로 크고 작음을 따질 수 없는 사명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맡기셨기 때문에 그 일은 곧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크고 작음은 없습니다. 사명은 크고 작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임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자신이 좌우편에 앉기를 구했죠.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결국 자신의 자리와 명예를 구했던 겁니다. 마가복음 10장 37절에서 그들의 마음은 드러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 안의 사명에 대해 다른 관점을 보여주시죠. 에베소서 4장 12절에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하신 것처럼 교회 안의 모든 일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사명입니다. 주방에서 봉사하든 차량을 봉사하든 교회 학교 교사가 되든 예배 안내를 하든 예배부에서 일을 하든 재정부에서 일을 하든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수고하는 일이든 보이는 일이든 모두 동일한 가치를 지닌다는 말입니다. 고핫 자손에게 맡겨진 일은 하나님의 성소의 기물을 어깨에 메고 운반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어요. 성물들을 덮는 순서와 방식이 정해져 있었고 잘못 따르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일이 얼마나 무겁고 거룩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다른 레위 지파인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에게는 성막의 천과 널빤지, 기둥 등을 나르는 일을 맡기셨어요. 이들의 일은 육체적으로 힘들고 반복적인 일이었지만 그들도 하나님이 직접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민수기 7장 이후 7장 7절 9절에 보면 이들에게 소와 수레가 주어졌지만 고핫 자손은 지극히 거룩한 것을 어깨에 매야 했기 때문에 수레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각자의 사명을 구분하시고 필요한 방식으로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것도 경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크고 작은 사역은 없음을 우리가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사명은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라는 거죠. 고핫 자손이 맡은 일은 영광스러워 보일 수 있고 반대로 매우 부담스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보기도 만져도 안 되는 법궤를 어깨에 메고 가야 했기 때문이죠. 실수하면 죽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 일을 맡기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옮기는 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을 때 그는 자신이 말을 잘하지 못하는 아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1장 7절에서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라고 하시면서 사명을 맡기셨어요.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나님은 결과가 아니라 충성을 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여 감사함으로 감당한다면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귀한 순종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사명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에게 주신 사명은 단지 짐 나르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감싸고 운반하는 일이었죠. 그 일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임재는 백성들과 함께 이동할 수 없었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맡은 일이 눈에 띄지 않아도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옮기는 일입니다. 섬김은 단지 수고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하는 복된 길입니다. 그로 사명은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증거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민수기 4장을 통해 우리는 이렇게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크고 작음은 없습니다. 눈에 잘 보이는 일이라고 크고 반복되는 일이라고 작은 일이 아닙니다. 주님이 맡기신 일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거룩하고 귀한 겁니다. 그 일이 때로는 힘들고 부담스럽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하나님이 나를 믿고 맡기신 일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인 거죠.
내가 그분의 일원이요 그분의 계획에 속한 사람이라는 증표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이 맡겨져 있든지, 그것이 어떤 자리이든지, 그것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 세상의 가장 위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부르시고 맡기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작고 무의미하게 느껴졌던 우리들의 자리들이 주님의 거룩하심을 옮기는 복된 사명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눈이 사명의 크고 작음을 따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맡기신 일 앞에 겸손과 충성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핫 자손이 법궤를 어깨에 매며 두려움 가운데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의 삶에서 주님의 임재를 지고 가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도 주님의 영광을 옮기는 자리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때론 부담스러운 일에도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충성을 받아주시고 그 작은 순종 속에 당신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중에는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병원에 입원한 자나 입원했다가 퇴원한 자나 또 계속해서 마음속에 또 여러 가지 일로 어려운 이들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이전 준비위원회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도록 이를 보호하시고 이들을 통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계획들이 이루어질 때 맡은 바 사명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음이 없는 사명임을 기억하고 사명은 주님의 부르심의 응답임을 기억하며 또한 축복의 통로임을 알면서 다짐하면서 오늘 하루를 출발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